안녕하세요, 영키예요. 오늘은 두 가지 스타일의 표창을 접을 거예요. 이 모양 블럭만을 이용해서 접을 수 있어요. 색종이 두 장을 사 등분해서 준비해 주세요. 접고 싶은 색을 바닥에 놓고 네모로 접어주세요. 내 모서리가 가운데로 오도록 접어주세요. 이 상태에서 세모가 되도록 반을 접어주세요. 여기가 이쪽으로 오도록 접었다가 펴주세요. 여기도 똑같이 해주세요. 이 부분을 잡아서 눌러주면서 선을 따라서 반으로 접어주시면 이런 모양이 돼요. 살짝 펴서 안쪽에 한 장을 들어서 여기에 끼워주세요. 이렇게 여덟 개가 필요해요. 여길 보시면 벌어진 쪽이 있고 다물어진 쪽이 있어요. 벌어진 쪽을 같은 방향으로 잡고 이걸 여기에 끼워주세요. 뒤집어서 이 부분은 안쪽으로 접어 넣어주세요.
이렇게 색깔을 번갈아 가면서 끼워주세요. 그럼 표창 한 개가 완성이 되었어요. 이번엔 두 번째 표창을 접어볼게요. 아까와 같은 블럭을 하나 접어주세요. 이렇게 벌어지는 상태로 네 개, 아까와 같이 안쪽 종이를 빼서 끼운 블럭 네 개를 만들어주세요. 첫 번째 표창과 똑같은 방법으로 끼울 건데요. 벌어진 것과 다물어진 것을 번갈아 가면서 끼워주세요. 이 상태에서 이 벌어지는 블럭을 점선처럼 접어서 내려주세요.
하나씩 겹치도록 접고 마지막은 딱지처럼 끼워주세요. 뒷면도 똑같이 만들어주세요. 그럼 두 번째 표창도 완성!